네, 일단 여러분들 들어오셨으면 전부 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해야 대표님을 오래오래 모실 수 있습니다. <laughs> 원래 본격적인 껌쌤의 껌마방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껌쌤 안현정이고요.
음.
자, 여기 보신 대표님은 오대교 수능연구소의 오대교 대표님 아주 힘들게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궁금하셨던 내용들을 하나씩 풀어나가 보도록 할 거예요.
음. 음.
학생들이 궁금한 점이 많아서 사전 질문을 몇 가지 받아봤었거든요. 그래서 몇 가지 질문을 드리도록 할 건데 그 전에 지금 대표님이 하고 계시는 일을 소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제가 수능 강의한 지가 올해로 이십 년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현장에서 많은 학생들을 만나보면서 고등학교 때 뭐 했는지, 중학교 때 뭘 했는지에 대한 데이터가 있어요. 그 내용들이 현재 지금 중학교 학생들과 고등학교에 올라가는 학생들에게 시기마다 필요한 정보들이 있으니까 그 내용을 말씀을 드리면 교육 정보와 입시 정보에 대한 이해가 될 수 있겠다. 그리고 공부 방법이 무엇보다 중요하거든요. 열심히 하는데 정말 결과 안 나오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런 내용들까지도 궁금한 내용을 말씀을 좀 드리면 도움이 되지 않겠나.
첫 번째, 학생들에게 많이 들어오는 질문 중에서 대부분 친구들이 처음부터 제대로 준비를 하고 싶어서 하는 질문인 것 같아요.
네. 음.
올해 고삼까지는 문이과 선택을 해서 대학을 갔었잖아요.
어, 맞죠. 맞죠.
근데 이제 문이과 통합으로 진행이 되잖아요.
음.
그럴 때 제가 어떤 과목을 선택해야 되고 예비고 겨울방학부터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되는지를 많이들 물어보더라고요.
음. 음. 이제 선택 과목이 조금 편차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학년이 되게 되면 과목을 선택하게 돼 있어요. 수학도 이 학년 때 수일, 수이를 배우게 되고 선택 과목을 배웁니다. 확률 통계, 미분적분, 기하벡터. 그 중에 이제 한 과목을 고르는 거고, 졸업하는 우리 선배들은 문과라고 하면 사회 과목에서 선택 과목 두 개를 고르고 과학 과목 거기서 두 과목을 골랐는데, 그게 아니라 본인이 원하는 과목을 공부해서 사회든 과학이든 구분 없이 두 과목을 선택해서 수능을 보는 것으로 바뀌었어요. 현재 고등학교 이 학년에 수능이 올라오는 선배들부터 지금 우리 강의를 듣고 있는 중학교 학생들까지도 선택형 수능으로 바뀌었다 하는 내용이었고, 하나가 또 바뀐 내용이 국어에서도 선택 과목이 있습니다. 공통 과목이 있고 선택 과목이 있는데 화작이 있고 언어와 매체 과목에서 두 과목 중에 하나를 공통 과목에서는 선택한다. 큰 내용의 변화는 있는 것은 아니고요. 요렇게 조금 문이과의 구분이 아니라 내가 보고 싶은 과목의 선택 부분만 바뀌었다.
어, 그럼 대표님, 제가 조금 궁금한 게 그러니까 예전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내가 이과를 선택을 했다라고 하면 많은 학생들이 선택하는 지구과학원을 선택한다, 그리고 생명원을 선택한다든가 화학원을 선택한다든가 또 물원을 선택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요렇게까지. 음, 음,
근데 제 제자 중에서 수능 만점을 받은 친구가 있어요.
어, 훌륭하네요.
근데 그 친구가 서울대 의대를 충분히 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투를 선택하지 않아서 그냥 연대 의대를 들어간 친구가 있거든요.
음, 음, 못해서, 어,
이런 것처럼 예전 친구들 같은 경우는 선택을 어떤 과목 하냐에 따라서 유불리가 있었어요.
음.
공부하는데 조금 어려운 대신에 서울대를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고, 원을 선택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좋은 점수를 받고도 진학을 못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문이과 공통으로 선택을 했을 때 대부분 제가 생각하기에는 특출나게 좋아하거나 잘하지 않는 이상은 지구과학 원에 몰릴 가능성이 크고, 그리고 사탐 중에서는 뭐 사회문화 쪽에 많이 몰릴 거다.
음. 어. 음. 음. 음.
인기 과목이 편중이 될 텐데, 그럼 대학을 갈 때 불리하진 않느냐.
음. 그거를 없애려고 이게 바뀐 거예요. 유리한 과목과 불리한 과목들이 있었던 문제점을 바꾸기 위해서 고정값을 평가원에서는 굉장히 복잡한 수식을 있는데 채점 방식을 변환해서 만들었다라고 발표가 되었는데 아직 시험 본 적이 없으니까 삼월 모의고사부터 새로운 채점 방식이 도입되니까 실제로 유리하다 불리하다 얘기는 그 모의고사 나온 결과 다음부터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유리한 과목과 불리한 과목을 없애려고 만든 거예요, 이 수능 체제는.
그러면 이제 과목별 편차는 없어졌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공부를 해보시면서 내가 어떤 과목이 잘 맞는지 확인을 하시는 기회로 일 년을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없다. 네. 음.